예, 예.
3, 2, 1 됐어.
지금 김부각 하는 중이에요. 여기를 보죠.
내가 잡고 있을게. 아, 거기만 붙일게.
아, 김부각 하는 중이에요.
햇빛이 너무 비쳐서.
이게 찹쌀풀 해가지고 이렇게. 아, 이게 저기 귀찮다고 우리 저 남편은 이거 귀찮은 걸 뭐하게 자꾸 하냐고 그러는데, 예, 해놓으면 제일 잘 먹으면서 그래요.
제일 잘 먹으면서.
이게 우리 친정 어머니가 평생 우리 집에서 이렇게 김부각을 우리 형제들이 6명인데 딸들 넷이가 다 이거 해요. 우리 친정 어머니가 항시 이거, 예, 예, 되도록 이렇게 찹쌀풀 해가지고, 간장하고 설탕 약간 넣고, 참치 액기스 좀 넣고 여기다가 한번 한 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또 찹쌀풀 이렇게, 위에다가 묻혀서, 여기다 묻히고, 여기도 이제 여기도 묻혀요 이렇게.
대대로 내려오는 양반집 전통. 전통 방식에 붙여요. 오리지널 김부각을 보고 또다시 묻혀요.
여기다 묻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꽤 농사를 진 거 직접 국산 참깨예요.
그래서 깨 뿌리죠. 농사지었어.
이게 우리가 직접 농사진 걸로 묵고,
집에서 하니까 깨를 많이 뿌려. <laughs> 파는 거 보니까 진짜 간지럽다.
우리, 뭐 다른 시장에서 정말 막 고춧가루 섞어서 파는 거 보면 짜잔스럽죠.
아, 간지러워.
우리는 이게 직접 깨 농사를 지어서 하니까 넉넉하게 뿌려서,
여기 해놓은 거. <laughs>
이렇게,
오리지널 김부각이에요.
기복에 이제 요것을,
김부각이에요.
이제 갖고 가서 좀 비칠게요, 내가.
손 닦고 가세요. 이거 그대로.
아니요, 그렇게, 이거 완전히 닦아야 돼. 이걸 붙이고 있나요? 손을. <laughs> 가서 좀, 나는 나머지도 하면 좋겠어.
<laughs>
무릎 이랬 여기를 건너,
여기 지금 이제 이렇게 돼가고 있어.
그냥 가봐요. 차 넘버만 붙이지 말고, 예, 여기 지나가세요. 응, 예, 봐요.
가라고?
응. 좀 제대로 비춰보여 봐요. 차 남바는 비치지 말고. 맨날 그 잘못해요, 우리 딸은. 상담이 아빠도 비치지 말고.
안 비쳐요. 김부각 갈게요. 여기 짜자작 짜자작 김부각 말리고 있어요. 들어오시든지.
그냥 받아.
해년마다 하는 김부각 연중행사 김장처럼 해요.
그냥 받아. 없어, 저거 야.
김장처럼 해요.
김장처럼 하고 있어요.
우리 지금
봤어요? 나 저기 맞춰놓을게, 저기.
평소에 뭐 잘 보이나 몰라. 차 이제 요 앞에다가 빨래 덮개를 해서 이렇게 그 김부각은 이 국산 우리가 농사지은 참깨를 가지고 이 풀, 저 찹쌀풀을 갈아서 써서 그거에다가 참치 액젓하고 간장 좀 넣고 설탕 원당을 조금 한 스푼 넣어서 간을 맞춘 다음에 예, 찹쌀풀에다가 김 한 장에다가 먼저 찹쌀풀 바르고 그다음 두 번째 김에다 얹어서 또 찹쌀풀 바른 다음에 위에다가 우리가 농사지은 국산 참깨를 이렇게 볶은 것을 이렇게 해요. 이래가지고 우리는 어렸을 때는 이렇게 이걸 참기름에 바꿔서 구워서 바싹하게 굽는데 요새는 이렇게 그 기름에 튀겨버려요. 그러면 하얗게 올라오죠. 그래 바싹 아주 뭐 술안주, 막 맥주 안주 요즘 하는데 우리처럼 이렇게 정성스러워서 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이렇게 이거 원가가 지금 이건 사놓은 김이라 그렇지 요새 김값이 배로 올랐어요. 김밥용 김값이 10,000원씩 9,000원씩 하던 게 완도에서도 20,000원씩 넘어가서 2배씩이에요. 이거 사다 놓은 거라 다 쓰지 않으면 보라색으로 되면 망치 버리니까 빨리 김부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거 겨울 되기 전에 김장처럼 해놓으면은 입맛 없을 때 이거 구워서 밥맛 없을 때는 이거 간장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입맛이 돌아와요. 우리는 생선전하고 김부각을 항시 친정어머니가 해놓고 내가 시집 왔을 때도 자식한테 이게 김부각 붙여서 보내주면은 갑자기 손님이 오거나 밑반찬이 없을 때 이걸로 차려서 김치랑 뭐 국찌개 좀 있으면 이 김부각 넣으면은 상이 건사하게 되죠. 옛날 양반가에서 해먹던 거예요. 일손이 손이 많이 가죠 이게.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이거 뭐하게 귀찮은데 하느냐고 또 짜증을 내네요. 그래도 이게 우리 형제들은 다 이거 다 해서 마지막에 우리 친정어머니가 100세에 돌아가실 때도 아무것도 못 드셨는데 이 김부각을 바삭바삭 드시고 아이스크림만 드시다 돌아가셨어요. 100세에. 입이 짧아서 잘 못 드시는데. 아, 이게 좀 봐요. 지금 이제 전부 이 낙엽이 지고 조각도 보이죠? 김부각을 지금 해가 좋아요. 바람도 선들선들 불고. 예, 뭐 노란 장미도 피었어요. 노란 장미도 피고. 아, 이 이 무화과도 이렇게, 요 무화과가 여름에 따먹는 무화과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laughs> 꽃감처럼 달콤하면서 쫄깃쫄깃거려요. 가을 장미, 노란 장미가 폈죠. 오늘은 이제 김부각이에요. 김부각. 김부각 부치다 말고 이게 지금 아직도 한 200장, 김 두 톡 가지면 200장이면 100장 나와요. 그러면은 뭐 우리 며느리한테 줬더니 먹을 줄을 잘 몰라가지고 우리는 이게 냉동실에다가 얼려놨다고 많이 써요. 그래서 우리는 겨울이 되면 이걸 김부각을 김장처럼 미리 겨울 준비를 해요. 아, 난 해가 좋네요. 잘 말라요. 아, 여기 이제 끌게요. 끌게요. 아, 이거 꺼서 뭐 다 막았을 거예요. Y기업 하수인들이. 뭐 전부 막아버리고 뭉개버리고 그러죠. 오류가 발생했다고 또 거짓말치는. <laughs> 그래서 틱톡을 하는 거예요. 오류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예, 전부. 그래도 틱톡은 조금 정직한 편이에요.